나는 백일모. 오늘은 소개팅을 한다. 그녀는 크리스마스 전구마냥 반짝이는 두 눈과 내추럴 메이크업 꿀광 피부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죄송해요. 제가 좀 늦었죠?
우와...
코끼리 면허 딴 지 얼마 안 돼서 운전 초보거든요.
우와, 젠장! 돼지바가 걸어놓은 줄 알았네.
<laughs> 그렇게 놀라실 필요 없어요.
싫어. 놀랄 거야. 마음껏 놀랄 거야. 일단은 데이트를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자고.
좋아요. 근데 좀 잡아주시지.
이름이 뭐야?
김미애 씨요.
김미애?
아니, 김미애 씨. 근데 같이 좀 밟아주시지.
이슬람교는 참 불편하겠어.
에이, 저 종교 안 믿어요. 그런 건 미신이야, 미신. 근데 같이 이인용 좀 해주시지.
그럼 그 옷은 왜 입고 있는 거야?
어머, 패션이에요. 시대에 앞서 나가야죠. 근데 같이 팀플레이 좀 해주시지.
얼굴 보여주면 안 돼?
저와 결혼하면 볼 수 있답니다. 근데 같이 세레머니 좀 해주시지.
국적이 어디야? 이란?
아니요, 카레나라가 아니라 엘에이에서 왔죠. 주문하신 카레라이스 나왔습니다.
카레다. 카레가 나타났다.
엘에이는 정말 멋진 곳이에요.
그렇겠지. 네가 없으니까.
엘에이는 갈비가 맛있답니다.
엘에이에선 카레갈비를 주나. 밥을 어떻게 처먹고 있는 거야?
저기 일몽씨, 놀라지 말고 들어주세요.
내가 지금 좀 바빠. 놀라고 있는 중이거든. 이제 충분하니까.
저 사실 불법으로 입국했어요.
그건 누구나 하는 거잖아. 놀랍게도 전혀 안 놀라워. 근데 어떻게 이 나라로 들어온 거야?
가난해서 배 탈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난을 타고 왔죠. 바삭바삭해서 안 젖어요.
아!
괜찮아요. 제가 마침 비상약이 있거든요. 휴대용 카레가 있어요.
그래, 여자를 때리자.
아, 다행이다. 하이라이스도 있네요.
총으로 때리자.
무슨 일로 왔다?
네, 제가 총을 몇 대 좀 맞아가지고.
총상을 감기처럼 말하지 마다. 근데 여기 동물병원이다.
저 지금 바빠서 그런데 그냥 주사 한 대 놔주세요.
일단 수혈을 해야 된다. 혈액형이 뭐다?
카레형이요. 그냥 매운 카레 한 그릇 수혈해주시면 돼요.
왜?
뭐?
왜?
기억났어. 나님이 누군지 무엇인지 다 기억났어. 나님은 이 세상 그 어떤 소원도 이뤄주는 나린 바라기다. 사람의 말에는 큰 힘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너무 가까이 있기에 인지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 심심하다.
이것은 실생활에서 말을 할 때 생겨나는 말풍선입니다.
은행이나 털까?
여기서 이 말풍선은 과연 어떻게 사라지는 것일까요?
이히히히, 꼼짝 마라, 경찰이다.
사실 이 물체는 공기보다 가벼워 하늘로 떠오르게 되는데 일정 높이에서 응고되기 시작합니다.
심심 은행이나. 나 심심하다. <laughs>
그것을 구름이라고 부르죠.
오줌 발사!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 라는 말이 여기서 유래된 것입니다. 구름은 발광체의 주된 먹이가 되는데
뭘 봐? 별밥 먹는 거 처음 보냐? 신기해?
이 발광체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별이죠.
칵시.
다 자라 성체가 된 별은 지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어, 잠깐! 아직 소화도 안 됐는데! 으아!
어머 자기야, 별똥별이야.
당신 눈망울같이 아름답구나.
유성체가 대기권을 진입할 때 천칠백 도 이상 가열됩니다. 이때 형체를 유지하기 위해 난각을 생성합니다. 고온에 달궈진 몸을 식히기 위해 차가운 곳을 찾아다니게 되는데 가정용 냉장고에 항상 계란이 자리 잡고 있는 이유가 이 때문이죠. 이제 달걀은 인간의 손에서 탄생, 성장을 거쳐 어떤 소원도 이뤄주는 나린바라기로 진화하게 됩니다.
잠깐! 질문 있습니다.
네, 말씀해라.
결국 일화에서 우리 집이 개박살 난 게 단 이놈 때문인가요? 야이씨, 또 장난이니 그 대놓고 간 저기.
어떤 소원이든 딱 두 개만 이뤄줄 거야.
어중간한데?
세 개는 많고 한 개는 째째해 보이거든.
지옥에 돌아가고 싶었는데 이제 인간 세상도 적응돼서 말이야.
알게 뭐야? 누가 네 라이프 스토리 듣고 싶대? 빨리 소원이나 말해.
내 노예가 되라. 호이!
아, 주인님, 코코볼입니까?
아니, 개밥.
어머, 깜짝이야.
왜? 거울이라도 봤니? 뭘 놀라니? 괜찮아, 안 물어.
아니야, 물어.
이리 와, 강아지야.
강아지 아니야.
어머, 고양이였니? 자, 사탕 줄게.
오, 너 좋은 놈이구나. 내가 이 맛에 삽니다.
그거 뭐냐?
아, 주인님, 방금 어떤 미친 여자가 줬습니다.
가져와. 좋은 거 갖고 있네.
어,
주인님, 사실 저님은 사탕을 좋아합니다.
아, 그랬어? 나돈데.
그래, 다 처먹어라! 이 못돼 처먹은 주인님 새끼야!
사람의 말에는 큰 힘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너무 가까이에 있기에 인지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실생활에서 말을 할 때 생겨나는 말풍선입니다. 여기서 이 말풍선은 과연 어떻게 사라지는 것일까요? 사실 이 물체는 공기보다 가벼워 하늘로 떠오르게 되는데 일정 높이에서 응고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구름이라고 부르죠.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는 속담은 여기서 유래된 것입니다. 구름은 발광체의 주된 먹이가 되는데 이 발광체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별이죠. 다 자라 성체가 된 별은 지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유성체가 대기권을 진입할 때 천칠백 도 이상 가열됩니다. 이때 형체를 유지하기 위해 난각을 생성합니다. 고온에 달궈진 몸을 식히기 위해 차가운 곳을 찾아다니게 되는데 가정용 냉장고에 항상 계란이 자리 잡고 있는 이유가 이 때문이죠. 이제 달걀은 인간의 손에서 탄생, 성장을 거쳐 어떤 소원도 이루어주는 나림바라기로 진화하게 됩니다.